내가 남자 좋아한다는 소문이 과연 소문일까?
오케이. 철아, 나도 그 소문 엄청 많아. 나도 그 소문 엄청 많아.
이쯤 되면 포기해야 되지 않아?
어, 저장맨!
아니, 통을 이렇게 막 뽑아서 되겠어? 어? 어. 요즘 시대의 진정한 힘은 뭐야?
뭐야?
진짜 힘이 아니라 어. 사람을 이끌어들이는 매력이 힘이라고.
아, 차밍!
그렇지. 내가 내 마음속에 저장으로 수십만 명을 내 머릿속에 저장시킨 거 알지?
아, 저장맨.
그래, 그럼 지금부터 여심 사로잡기 진검 승부를 해보자고.
어. 여심 사로잡기?
여심?
서로 마주본 상태에서 음. 여심을 사로잡을 수 있는 멘트를 주고받는데
그걸 왜 남자한테 쳐야 되는데 내가?
멘트를 주고받다가 음. 서로 웃거나 쑥스러워하면은 탈락.
어.
상대 네 여자로 생각해가지고.
그렇죠.
어, 어떤 그 감정을 집어넣어서 달콤한 멘트를 해가지고 매력적인 멘트로 상대방 웃게 하면 되는 거네.
아, 가보자.
그렇죠.
지훈아 자신 있어?
아, 못했어.
어?
아, 자신 있지.
상민이 가시죠.
아, 가?
한때는 뭐 한때 우리 저기 상민이 형이 나갑니다.
멘트를 많이 알아야 되는데.
아, 가자 그래.
와.
마주보고. 아, 마주보고 눈 마주치고 눈 피하면 안 돼.
그래. 웃으면 끝난다, 지훈아.
아니,
이제 네 심한 봐줘. 하나.
자, 자 우리 지훈이부터. 자, 저장맨부터 공격.
상민이?
난 졌다. 난 심판 못 본다. 난 졌다. 난 심판 못 본다.
왜, 왜 물로 왜?
꽃에 물 주는데. 꽃에 물 주는데.
너무 너무
재수가 없어.
역시 역시 저장맨.
이거는
자, 호동이 형 가보자.
엄마.
엄마.
네 나한테 맞고 싶어?
어? 입술로? 입술로? 입술로?
자, 지훈 기다려봐. 야, 들어가봐.
벌써 나와요?
할 말 없어. 하나 가지고 들어갔거든.
난 또 드라마 드라마 대사로 하겠어. 자, 뭐.
희철이 너 다 내.
이게 어이없어서 웃는 거야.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지?
다 자기가 만들었어. 본인이가 만들었어. 저장맨의 새로운 유행어.
너 나랑 밥 먹을래? 나랑 사귈래?
아무것도 안 할래.
너 나랑 키스하고 싶지 지금?
오.
아, 쑥스러워한다.
아, 지훈이.
이겼잖아.
이거 탈락인데?
이건 내가 이긴 거지.
지훈이가 피했으니까. 김희철 승! 자, 워너원에서 나와, 빨리.
오, 다니엘, 예.
강다니 나와.
취하게 해줄게.
자,
웃거나 피하면 탈락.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두 개가 있는데 음. 한 개는 무대고 한 개는 너야.
난 오직 너만 좋아해. 아, 못했어. 보여주지 못했어, 이거는. 누가? 누가? 누구야? 야! 내 이런 게, 내 이런 게 있었나? 어, 민현이.
오. 벌써, 벌써 타락하냐? 사랑해.
나 탈락!
야, 희철이 올킬인데? 야,
그래.
잘할 것 같아, 성훈이 잘.
내가 남자 좋아한다는 얘기 들은 적 있지?
탈락!
마지막 이거 이기면 이길수록 내 손해 같은데 이거. 이기면 이길수록 아, 네.
조금만 더 캐내면 돼.
내가 남자 좋아한다는 소문이 과연 소문일까?
오케이. 철아, 나도 그 소문 엄청 많아. 나도 그 소문 엄청 많아.
아, 이대휘 짱이다.
내가 보니까 대휘가 우승.
아, 네. 아, 대휘 잘한다, 잘한다. 정말 상처뿐인 승리였지만.
너 승리한테 마지막에 졌어, 심지어.
정말.
야, 대휘한테 졌어.
상처뿐인 대결이었지만 이것만큼은 내가 이길 수 있을 거야.
아.
음. 뭐야?
이번에는 단체전으로 붙자.
그래, 뭐야?
아, 좋지.
자, 우리 학교가 예술고야, 예술고.
우리 학교, 우리 학교 씨름고등학교.
갑자기 우리 학교 아, 우리 아영 예고야.
아영 예고.
시구 아니야?
아영.
발레부 소장미 인사해.
우리 발레부야. 발레부. 그렇지. 자, 우리 음악인이잖아. 음악으로 승부를 내보는 거야.
그렇지.
다른 노래 세 곡이 동시에 나올 거야. 거기서 이 세 노래를 아! 뭔지 알겠다 해서 정답을 해서 맞춰야지 승리를 하는 거야. 이건 팀끼리 상의를 해야 돼.
그러면 희철아, 팀 아는 사람 손 들면 되는 거네?
무조건. 근데 이게 하나, 두 개는 맞고 하나가 틀리잖아? 그럼 상대방한테 힌트를 준 거밖에 준 거밖에 안 돼.
아, 세 개를 확실히 알고.
세 곡을 동시에 얘기해야 돼. 자, 음악 주세요. 자, 잘 들어. 이거 집중.
넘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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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버.
야, 이게 하나만 들리니까 하나만 들리네.
나 정답.
정답.
야, 얘기 우리가 아, 미안해.
세 개 다.
아, 어? 우리 다 알아. 해야 돼. 그럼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네 개 해.
세 개 다야? 세 개 다 맞췄어? 해, 해봐. 세 개 다 있어? 어, 나 있어.
어.
스키장에서. 그리고 강남스타일.
정답!
하늘을 봐 나오죠.
정답! 넘버원 캔디 Pick Me.
아니야. 아니야. 왜? 한 번 더 들어보자. 우리 한 번 더 들어보자.
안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우리는 알아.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저쪽 모자 기회잖아. 이게 이쪽 기회지.
맞아, 맞아, 맞아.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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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넘버원 Pick Me 강남스타일. 땡.
뭐? Pick Me가 아닌가 보다.
그게 넘버원 캔디 강남스타일.
Pick Me가 아니라 강남스타일이야.
역시 음악인이구만.
역시 음악이시.
하나만
아니 뭐 사람만 타고 뭐 안 되네.
응? 그럼 다음 다음 문제 한번 보여줄게, 보여줄게.
야, 뭐, 대회 한번 덤비라.
아, 좀만 기다려봐.
덤비라.
자, 오케이.
자, 다음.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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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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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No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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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body. 정답! 자, 지성이.
지성이. 지 Nobody 무조건.
아, 무조건밖에 안 들려.
얘기하지 말고.
야, 관린아, 니 뭐 한 게 있는데 니가 막, 뭐 이러는데.
관리 잘한다, 우리 관리.
니 뭐 했는데?
수근이 말대로
저 진짜 빨리 불렀어요. 예.
지금도 완전 노상이.
노상이. 오케이. 다음 문제.
마, 뭐 강다니엘 뭐 하는데?
나는 음악 감상 중이었다.
아, 미안하다. 감상하는 자세 좋다. 진짜 잘한다.
정답! 나 혼자 네 개 캔디 Tell Me. 뭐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우리야, 우리 기회야.
우리 기회야.
우리 음악 듣고 하면 안 되나?
네, 들어. 네, 들어줘. 들어.
남자 노래 뭔데?
나 혼자가 너무 세게 들린다.
아, 모르겠어 진짜.
근데 기회가 너무 많은 건가? 그냥 아니 그냥 힌트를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나온 거 아니야?
남자 노래를 모르겠어.
내 귀에 캔디 에스에스 너를 사랑해.
아, 아니지.
Dreams come true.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가만히 맞아.
가위바위보.
해봐 해봐.
자, 정답. 네 개 캔디 나 혼자 I'm your girl.
그래, I'm your girl. 아, 근데 우리가 이겼어요. 이겼어. 한 문제, 한 문제.
한 문제.
일도 모르겠다 진짜로.
와, 진짜.
일도 모르겠다 진짜.
한 노래만
귀가 안 좋아 둘이. 둘이 귀가 안 좋나 봐.
이게
그치?
귀가 안 좋아 진짜.
한 노래를 빨리 알아채면 그 노래만 계속 따라 부르게 되니까.
진짜.
이거 나오잖아.
어려움. 우리 우리
네 곡짜리 한번 가요?
네 곡짜리. 마 관린아, 네 곡 나오는 거 괜찮겠나?
그래 괜찮겠지.
니 뭐 했는데?
얘 로봇 아니야.
나 진영아, 너 이 노래 다 알아?
음악 역사 배웠어. 어, 배웠으면 됐다.
가자!
나, 너랑 나, 아니 너랑 나랑 나야 나
아, 하나밖에 안 들려.
아, 나도 씨.
아, 하나밖에 안 들려. 이게 총 네 곡이야.
아, 나밖에 안 들려.
아, 이거. 아, 하나밖에 안 들려.
나 모르겠어.
진짜 아무것도 안 들린다. 나야 나 좋은 날.
야, 너네 노래 너무 중독성 있어가지고. 야, 그것만 들려. 계속 이것만 들려.
가보자. 가보자.
계속 이것만 들려.
다시, 다시 틀어야지.
처음부터 다시 틀어줘.
두 개밖에 안 들려.
정답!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네 개를
말도 안 돼, 이거는.
야, 그 노래
두 개밖에 안 들려. 말도 안 돼.
노래.
정답! 나야나. 갑자기.
그건 우리도 알아.
좋은 날.
거기까지는 알지.
거기까지 다 알지. 그건 우리도 알아.
제목을 모르겠어.
두 개는 확실하지.
다른 곡. 듣자.
시간 초과하냐?
오동잎. 오동잎. 오동잎 한 잎 둘
저도, 저도 일단 해볼게요.
어, 재현이.
좋은 날, 나야나, 하루하루.
어려워. 아니, 계속 계속 들려. 계속 들으면 나야나만 계속 들리다가 한 번 아이유.
이게 여자, 여자 그룹 노래가 하나가 있는데 좋은 날하고 리듬이 계속 겹쳐 지금.
아, 남자 보이 그룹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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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끝까지 해, 끝까지.
끝까지. 아무도 못 가.
어. 아무도 못 가.
장윤정 노래 하나 있어. 신수모. 어, 신수모이가 장윤정.
아, 이게 누구 거지? 이 노래가?
아! 예, 예. 이렇게 살아가고 이렇게 어머님께 정답!
하나 더 있대.
정답!
자, 야, 이거, 이거 해봐.
나 알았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일단 해봐.
너 할래? 네가 해.
나, 내가, 내가 일단.
나야 나.
어?
좋은 날 어머님께 남자는 배 여자는 한국.
나는 미호인 줄 알았어, 미호.
야, 우리가 이겼어.
솔직히 인정.
아.
세구나.
못 이겨. 야, 너희 이렇게 해서 통 될 수 있겠어?
내가 웬만하면 안 나서려고 그랬는데 내가 이 학교에서 너네 무슨 짱인 줄 알아? 내가 바로 춤짱이야.
에이, 설마.
알아?
에이, 그러지 마.
우리의 동의를 좀 얻어야 되는 거 아니야?
댄스킹이야,
우리 학교에 통이 달려면 춤이 뭐 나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
자신감이 없네.
내 춤 봤어?
와, 관 대표님도 따라하지 못한 그 춤.
아, 권 대표, 아, 대표구나. 와.
걔가 좀 배워갔지 그날. 그래서 내가 내가 춤을 춰줄 테니까 그 춤이 어떤 가수의 어떤 노래 춤인지 맞추면 돼, 알았어?
알았어.
우리도 너를 보고 맞추라고?
내가 춤짱이니까.
역사상 가장 힘든 문제가 되겠다.
제가 봤을 때 차라리 노래 열 개 틀어주고 맞추라고 그러면 안 돼요?
자, 나는 나의 필로 노래를 표현하는 거야.
얘들아, 오늘 니네 집 못 갈 수도 있어. 맞추기 전까지.
자, 내가 여기서 줄게. 여기서 이렇게.
우리 다 이겨도.
총 여덟 개야.
오케이. 야, 야, 여덟 번이나 고통을 받아야 되는 거야, 우리는?
야, 야, 여덟 개란 말이 제일 웃기다, 야, 오늘.
자, 다음.
어, 간다.
어. 뭐야? 뭐야? 야, 엄청 진짜 뭐야?
어, 약올라.
뭐야, 이게?
어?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이거, 이거 모르면 진짜 이거.
정답! 소녀시대 지!
땡.
뭐야, 저게?
근데 앞에서 막 잘 춘다, 잘 저게 뭐야, 유산소.
왜 이렇게 트레이닝이야? 아, 근데 약간 좀 비슷한데.
어, 이거 그거.
정답! 트와이스 Cheer Up Baby. 땡.
어? 뭐야?
열심히.
이거 뭐야, 형?
야, 이게 뭐지?
원래, 원래 경훈이가 이래.
정답!
어, 성우.
유고걸. 오, 정답!
야, 성우.
유고걸을 막 유고걸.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로 차지 또 저거로 차지 고민 고민하지 마. 고민 고민하지 마. 고민 고민하지 마.
유고걸. 이게 이게 어떻게 유고걸?
아, 어렵다, 어려워.
이게 설마 했는데 이게.
야, 어렵다.
자, 아, 아주 박빙이고 여섯 번 더 남았어.
야, 와.
하나 진짜 맞추고 싶다.
먼저 이거 재밌겠다.
야, 너가 재밌는 거 하지 말고 우리가 맞출 수 있게 해봐.
아, 이 노래 제목을 몰라. 저거 뭐야?
어, 어!
호동!
호동!
Shake shake!
어, 잠깐만. 발음이 좀 이상해.
정답. 시스타 Shake It.
Shake shake. 어, 아니라고? 어. 아, 이거 내가 바꿔서 하면 아무도 모르는 틀었구나.
야, 제작진도 몰라. 야, 야, 아니, 야,
야, 순서라고. 내 시스타 Shake Shake 아이가?
아, 맞아. 맞죠?
아, 잘하네, 잘하네.
진짜 잘한다.
아, 그거였구나.
어이구, 그것도 춤이라고들.
자, 다음.
육 번.
그러니까.
맘대로 가는 거 웃기다.
나 알 것 같아. 싸이 New Face.
정답.
다 같이 추자 이거.
진영아, 가자.
동훈 해봐, 이게 뭐야?
New Face.
근데 맞췄잖아. 삼 번 할게, 삼 번.
지 맘대로.
월스.
어? 어? 정답! Come Back Home!
아, 땡, 땡, 땡. 땡, 땡, 땡.
이거 아니야?
아, 이제, 아, 가수가 이제 나왔어.
아, 뭐야?
가수가 이제, 뒤에 이제 백업 댄서가.
둥글게 둥글게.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얘는 뭐 춤만 추고.
빅뱅! Bang Bang Bang! 빅뱅! Bang Bang Bang!
정답.
빅뱅 선배님 영상 너무 많이 봐서
이게 나오나?
사 번이야, 사 번.
에너지 여기 여기 부분 나와서.
이건 내가 보고 확실히 해줄게. 이번
사 번.
야, 우리 세대도 해줘.
어, 이분 춤을 다 외웠어?
저 뭐야? 춤을 아는구나.
뭐야 저게?
얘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이제-
아!
모든 춤이 다 똑같아.
자기만의 감각이 있으시구나.
뭐라도 해봐. 어? 뭐라도 해봐. 어?
아, 어디서 봤는데?
어?
대휘. 걸스데이.
아니야, 땡.
아, 저기 티아라. 아, 저기다 저기.
땡.
엄정화.
잠 얘네 누구예요?
옷으로 하는 거 있잖아. 저 멜빵으로 이거 뭐야?
정답! 정답!
아!
오, 걸스데이 기대! 기대!
아니 아니 F F 아닌데? F 스쿨.
아니야. 하라카?
아, 어디서 봤는데?
노래 노래 제목.
카라! 정답! 미스터 미스터!
미스터지. 그럼. One, two.
아니. 아는 사람 아는 사람.
One, two, three, four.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